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늘 소식을 기다리는 인생들입니다. 우리 입시를 준비한 우리 학생들은 대학교 합격 발표를 기다리고, 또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또 청년들은 또 회사에서 합격 문자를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연인들은 프로포즈를 기다리고, 또한 결혼한 부부는 이세를 기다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참 기쁘고 좋은 소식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는 목자들이 등장합니다. 이 목자들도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목자들이 기다리고 있던 소식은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이 일반적인 세상의 소식과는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소식을 들었을 때 이 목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아, 이들이 기다린 소식은 무언가 달랐구나 라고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목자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목자들의 반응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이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듣고 찾고 보고 전하였다라는 거죠. 목자들의 마음 가운데 과연 이 소식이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던 소식이었으면은 그들의 발걸음을 멈추지 못했고 그들이 즉각적으로 움직여 찾게 만드는 그러한 힘을 주었을까요? 목자들이 들은 소식이 과연 어떤 소식이었기에 그들을 이토록 강렬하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주었을까요? 목자들이 들었던 소식이 과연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짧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느 날 밤 한 천사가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말씀 8절과 9절에 보시면은요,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두려워하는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나타났을 때 목자들이 무서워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왜 무서워했을까요? 생전 자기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빛을 보았기 때문에 무서워했던 걸까요? 아니면은 상상으로만 가지고 있었던 그 천사들을 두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두려운 마음을 가졌던 걸까요? 목자들이 진짜로 두렵고 무서워하고 그리고 이런 경외감을 가졌던 때는 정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10절과 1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목자들이 두려운 마음을 가졌던 이유는, 그리고 무서운 마음과 경외하는 마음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천사의 모습 때문이 아니라 천사가 전해준 소식 때문에 그러한 마음을 가졌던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은 반드시 이 마음에 품고 간절히 기다리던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던 소식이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은 자기들의 모든 허물을 가려줄 것이며 또한 자기의 민족이 이 세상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 올라서서 모든 세계를 제패할 것이라는 그러한 메시아 대망 사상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왔던 예언의 말씀이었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굳건한 그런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속적으로 예언하던 이 메시아의 소식이 끊어진 지가 지금 얼마나 되었습니까? 말라기 선지자를 마지막으로 해서 약 400년간 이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가 끊어졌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는 이 거룩한 타이틀이 무색해질 만큼 그들의 신앙은 아주 바닥까지 떨어졌으며 헬라나 로마와 같은 이런 이방 제국의 속국 신세로 그렇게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하던 그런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이제는 아무런 희망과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상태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는 거죠. 오늘 등장한 목자들도 그렇습니다. 나라를 잃은 슬픔도 서름도 슬픈데 목자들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가장 비천한 그런 대접을 받던 직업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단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메시아를 기다리는 일이었지만 그들에게는 이제 전설과 같은 이야기였고 자신들이 처한 현실과는 전혀 알맞지 않은, 어울리지 않는, 그리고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 그들에게는 희망 고문일 뿐이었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고 그냥 생명을 연장하는 것, 그것 외에는 소망이 없는 그러한 시절을 이 목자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소망 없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을 때 바로 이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나타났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목자들도 인내를 가지고 계속해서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더 나아가 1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납니다. 이제 인내심도 한계에 다다르고 세대가 바뀌고 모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그저 전설처럼 신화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이 찾아왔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오랫동안 침묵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계시가 400년이 넘어서야 드디어 이 천사들을 통하여 목자들에게 처음 나타났으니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심지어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14절 보시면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메시아, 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왜 평화가 되는 걸까요? 첫 번째, 하나님이 영광이 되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보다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가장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낼 수 있다라는 거죠. 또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와 찬양 그리고 모든 뮤지컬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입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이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이 평화가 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막혀있던 이 장벽이 제거되는 궁극적인 화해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은 여전히 사망의 권세 가운데 놓여 있기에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영적이고 육적이고 영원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과 또한 우리를 위하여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이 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평안과 평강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을 전할 수 있으며 바로 평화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됩니다. 바로 목자들이 들은 소식이 이 소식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어떤 것도 그들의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고 그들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식들을 들었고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들었고 찾고 보았고 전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즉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유난히 추운 연말 연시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늘 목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머무는 모든 자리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참된 위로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찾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 비록 날씨는 춥고 차갑지만 우리의 영혼은 이 예수 그리스도로 늘 뜨거워지는 이 연말연시 또한 오늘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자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기쁨의 참된 소식을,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식을 우리에게 주셨음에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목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머무는 모든 자리에서 복음을 듣고 찾고 보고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는 찬양이 늘 울려 퍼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교육부서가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준비한 성탄 뮤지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